아무래도 버프를 줘야겠어. 죽어라. 근데 버프가 효과가 되게 좋아. 버프 디버프가. 그래서 약간 전략적인 요소가 확실히 강조되는 것 같아요. 한 장. 너도 왠지 몬스터일 것 같은데? 아니네요. 잠깐. 얘를 피해서 돌파. 아, 무슨 슬롯머신 이렇게 많아? 아, 저거 다 확인을 해봐야 돼? 오지마. 자, 드라이빙. 200장. 오. 20장. 너는 몬스터. 역시. <laughs> 아니, 너무 예상대로잖아. 오케이, 치유의 빛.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은 상태가 되어버렸고요. MP를 떨궈주고요. 뚝배기를 깨주고요. 아, 너도? 근데 이걸 확인을 안 해볼 수가 없어. MP 뺏어갈 것 같아, 이번에 왠지. 오케이, 치유의 빛. 얘가 참 착하네. 저한테 힐해주려고 나타난 천사 같은 녀석이야.
뚝배기 50장. 너도 왠지 몬스터일 것 같은데 아니구나. 자, 이제 얘네들 뚫고 가던 길 갑시다. 대포가 있고 이 바닥이 이거 무너질 것처럼 생겼죠? 안 돼! 아닌가? 무너질 것처럼 생겼는데. 아, 어디까지 쫓아올 거야 이 녀석. 슬롯 머신이 너무 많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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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서 튀어나왔어? 아, 잠깐, 아, 살려주세요. 아이, <laughs> 사방이 저기야. 아, 점점 전투가 부담스러워진다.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아, 안 통했다. 헐. 배수의 각오 한번 해줘? 죽어버렸잖아. 금괴. 여기가 몇 층이야? 3층까지 있었네? 옥자의 방으로. 옥좌의 방으로 저 계단 타고 가면 옥자의 방이었나? 일단 문을 따고 갑시다. 안 열리는 문이네. 저 슬롯 머신들 다 확인하고 가야겠죠? 아! 마신이었다. 처음부터 마신이라니.
돈 냄새를 흩뿌렸다. MP를 좀 줘야겠어. 뒤에서 또 열심히 쫓아올 텐데. 오케이, 레벨업. 아, 괜히 MP 줬네. 레벨업 했는데. 러블리 진액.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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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씨. <laughs> 아이, 너무 많아. 약하네요, 얘네들은. 안 죽었어? 아, 피했다. 뭐야. 다들 사라졌어. 아, 한 덩어리였나봐. 500장. 와, 이거는 그냥 무시했으면 되게 아쉬울 뻔했다. 자, 여기서 이쪽 맞나? 오. 현자의 성수. 일단 회복 한번 하고 갑시다. 키라골드가 너였냐?
마야. 마야. 촌스럽고 빈티나는 이름이야. 지금은 키라골드라고 불러줘, 형님. 마야, 설마 네가... 맞아. 황금병을 퍼뜨린 것도 인간들에게서 보물을 빼앗은 것도 전부 나 키라골드님의 짓이지. 긴장하기는 그렇게 겁먹을 것 없어, 형님. 착한 여동생답게 이래봬도 신경 많이 썼다고. 얌전히 황금병사들한테 잡혀 있었으면 애완동물로 삼아서 죽고 싶을 만큼 귀여워해 주려고 했는데. 하하하하하하하. 네가 날 원망하는 건 이해해. 날 어떻게 하든 그건 상관없어. 하지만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성가시긴. 뭐 됐어. 특별히 가르쳐줄게. 거목이 떨어진 그날 나에게 일어난 마왕의 기적을 말이야. 가엾은 인간이여. 가난으로 고통받고 어리석은 인간들에게 착취당하며 끝내 형제에게까지 버림받다니. 허나 네 안에서 소용돌이치는 욕망과 절망, 고독이야말로 어둠이 지배하는 이 세계에 어울리지. 내 이름은 마왕 우르노가, 이 새로운 로토제타시아의 지배자가 너에게 유희의 힘을 주마. <laughs> 수천 년 지나 마침내 선택받은 그 이름 유희왕. 마왕 우르노가, 그 빌어먹을 놈이. 빌어먹을 놈은 형님이겠지. 이 세계의 그 누구도 형님조차 날 구해주지 않았어. 그래도 상관없어. 우르노가님 덕분에 난 이렇게 부활했으니까. 이젠 황금한 능력도 내 뜻대로 조절할 수 있지. 그 바이킹들을 수족으로 바꾼 것처럼 이번엔 내가 이 힘으로 이 세계의 인간들을 부려먹을 거야.
역시 황금병사들은 네가, 그게 네 지금의 네 바람이야? 마왕 밑에서 그런 짓을 하는 게. 하, 이제 와서 설교할 셈이야? 정말 형님은 구제할 길 없는 바보야. 뭐야? 지난 5년 동안 계속 생각했어. 내가 살아남은 의미, 해야 하는 일을. 마야, 네가 그렇게 된 건 전부 다 내 탓이야. 그러니 여기서 널 쓰러뜨리는 게 내가 속죄할 수 있는 길이야. 망할 형님과 잔챙이 용사들이 어줍잖게 정의의 사도 흉내를 내는 거야? 나도 구하지 못한 것들이 이제 와서. 아, 짜증나 짜증나 정말 짜증나. 젠장 젠장 젠장. 멍청한 형님도 용사도 죄다 남김없이 황금으로 만들어주겠어. 이 녀석 푸른 눈에 백룡의 힘을 보여줘야겠구만. 다리 걸기가 되려나? 자, 잠이 들려나? 잠들지 않았고요. 미스가 뜨는 걸 봐서는 잠이 들 것도 같은데 일단 가드. 아, 로우 위험해. 로우가 위험해. 데빌 모드인데 이미 데빌 모드를 또 하는 거야? 힐 한번 해줍시다. 로우가 위험해요. 메탈배기. 아, 그냥 평타 치는 게 낫겠는데? 공격력을 낮춥시다.
어어. 좋지 않아. 키스 날리기? 근데 얼굴에 마스카라 칠해져. 네, 맞아요. 이거 금덩어리가 어떻게 회복하지? 모든 좋은 효과가 사라졌어. 안 돼! 동료들이 아니. 일단 마르티나는 좀 교체를 해야겠다. 아, 안 통했어. 아, 이거 언제 풀리는 거야? 아, 로우 위험한데? 피부터 채워야겠지? 황금화가 풀렸다. 좋아요. 얘네들 뚝배기부터 먼저 깨는 게 낫겠지? 저게 진짜 어디 봐서 여동생인지 모르겠어. 역시 여동생은 오빠와 서로 죽이기 위해 태어났어. 아, 로우 살았다. 로우만 자꾸 때리네 근데. 풀려났다. 그래, 어디 한번 해보자 이 녀석. 패왕참을 한번 날려주지. 뚝배기 좋구요. 바이킬트를 언노운한테도 걸어주고.
죽었어. 아, 여기서 죽어버리다니. 이 무슨... 죽을 뻔했죠 진짜. 안돼! 그것만큼은. 아, 일단 힐부터 해야겠다. 그리그 살려야 돼. 아, 실패. 독 걸렸나? 오케이. 좋아요. 독이 걸리면 아주 좋지. 근데 맹독이 아니라서. 아, 데미지 안 먹히는 거 봐. 3데미지. 아, 정말 큰일 났다. 로우가 금덩어리 되면 너무 위험한데? 딴죽으로 안 풀리겠지? 이건 딴죽으로 풀리는 게 아니야. 풀렸다. 금방 풀렸네. 연계 쓰면 자장가? 얘는 악마는 아니고. 공격력을 떨굽시다. 아, 안 통하네. <gasps> 로우 HP 봐. 자장가는 재우는 건데 별로 그렇게 적중률이 높진 않더라고요. 아, 이거 서서히 말라 죽어가는 패턴이야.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댄스를 쓸 타이밍도 아닌 것 같고. 다시 존 상태. 오케이, 돌아왔죠? 아, 얘를 더 때려야 되는데. 아유, 아파라. 다행이다. 또 존 상태냐? 실비야. 좋았어요. 타이밍이 아주 좋아. 잠깐, 지금이라면 아, 용사의 춤을 쓸 것이냐, 그랜드 네뷸러를 쓸 것이냐 인데, 잡몹이 있는 상태니까 그랜드 네뷸러를 쓰자. 푸른 눈의 백룡은 아니지만 연계기에 베오울프가 있었다고요? 잠깐, 이 정도면은 샤달코를 써서 잡몹을 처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너도 이제 색깔이 변했지? 그래, 그럴 때가 됐지.
괜찮아. 실비아는 맞아도 괜찮습니다. 주문 떨궈주고. 아, 그랬었죠. 방어력? 방어력? 아, 방어력 필요한가? 아, MP가 부족해. 특기도 그러면 몇 번 못 쓰네. 와, 정말 위험했다. 지뢰를 하나 깔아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잠깐, 그러면 그레이가 MP 다 떨어졌으니까 카미라 잠깐 바꾸고. 아, 카미. <laughs> 그러고 보니까 장비를 하나도 안 껴줬지. 춤 한 번 더 추고. 괜찮아. 지금 끼면 되지 뭐. 좀 괜찮은 무기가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킬러 피어스를 껴주고, 다음으로 센 게 왕가의 나이프였나? 질풍의 반다나. 이거 네가 끼고. 멋쟁이 조끼? 이런 게 있었어? 치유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회피. 좀도적의 글러브. 너는 이런 세팅이었던 것 같아.
야, 데미지 잘 박힌다. 아, 오브 좀 그만 써. 안 돼. 또 금덩어리가. 맹독 상태로 만든다. 강적에게도 유효. 아, 독 상태인 적에게. 오, 이거 괜찮은데? 지금 독 상태잖아. 와우, 좋아요. 아, 독이 사라져버렸어. <laughs> 쓰자마자. 독 걸어봐. 또 걸렸죠? 안돼, 카미 버텨야 된다. 야, 로우 빨리 안 풀린다. 일단 허슬 댄스. 이거 몇 번 때리면 죽을 것 같은데? 어? 데미지가 안 먹혔어. 카미 위험하다. 일단 베오인부터. 오케이, 존 상태 됐고요.